안녕하세요. 저는 로뎀요양원의 사무국장 이혜인입니다. 오늘은 저의 시점에서 로뎀요양원의 하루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은호 가자. 은호야 가자. 귀여워봐. 은호야 재밌게 잘 놀고 와. 우리 은호 재밌게 잘 놀고 와. 재밌게 잘 놀고 와. 빠이빠이. 안녕 해봐. 안녕. 빠이빠이 해봐. 빠이빠이. 알지. 잘했어.
계속되고 하니까 뭐라고 뭐라고 하셨지? 뭐라고 하시더라?
동안 병원에 요양병원에 계셔가지고 보험 좀 걱정이 되셔요. 예. 그다음에 그래서
아, 그 저기 탈출하셔갖고 막 경찰들 음, 그래서 인지가 많으신 분은 주방에 계시면 안 되죠.
음.
있고요. 프로그램 오늘 희망실 어르신들 블록 쌓기 인지 프로그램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주무셨나요? 어르신들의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세안식이 있겠습니다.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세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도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어, 아침 많이 드셨걸? <laughs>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네. <laughs> 다행이다. 이따 또 놀러 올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왔나 했지? 누가 왔나 했죠? 에, 반가운 손님 왔어요. 아, 우리 어르신도 반가운 손님이에요. <laughs> 아.
아, 진진에서 입을 안 열고.
네, 식사 드리고 올게요.
예.
아, 아이고 잘 드시네. 어르신 맛있죠? 두부. 두부 맛있죠?
예.
두부 더 드릴까요?
멍순 씨?
몽순 씨? 내가 뭔가야? <laughs> 뭔가 아니야.
오세요.
벌써는 차 타고 한번 바람 좀, 콧바람 좀 쐬러 갈까요?
어르신들!
천천히 갈게요.
<laughs> 여기 계시죠?
어르신, 우리 연천 가요, 연천.
예.
연천 가요, 연천.
연천.
어, 연천, 연천 가요. 연천을 이렇게 싹 드라이브하고 올게요.
네, 우리 어르신들 나들이 갑시다.
네, 좋습니다. 이쁘죠? 나무가 너무 이뻐요.
<laughs> 어때요?
나무가 너무 이뻐요.
발전이 많이 됐어.
어, 발전이 많이 됐다고요?
음,
그럼.
어, 예- 예전에 이 정도는 아니었나 봐요.
음.
아니, 참.
하나 드셔. 맛있는 거.
카스타드 빵이에요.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예전에 막 하면 네이밍으로 계속 적었는데.
네.
그러니까 애기 베이비.
그리고 성경에서 오늘 그거 전화해봤어요? 저기 아까
어, 어제 다시 와서 보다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저녁 많이 잡섰어? 저기 저기.
구석에 올려놨더라고요. 여기 저기 옆에다 구석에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거의 갖고 다른 애 안 보이고 힘들어가지고.
그리고 주먹 안 사오면 한 병씩이라도 사올까요?
<laughs>
내 손은 안 나오게.